어린이 친구들 주목! 자, 이제 모두 일어나서 쭉쭉 몸을 움직여 볼까요? I can do it! 신나는 어린이 체조 시작!
동작 넷! 당기고 당기고 개구리 폴짝 체조! 주먹을 아래로 힘껏 당기고 당기고 빙글빙글 돌아 개구리처럼 폴짝 폴짝! 오른손은 주먹 쥐고 같은 쪽 발을 내밀어 바닥에 찍은 후에 주먹을 아래로 힘껏 당기고 왼발을 제자리로 다시 한번 당기고 반대쪽 연결 동작도 You can do it! Yes! I can do it! Can! Can! 이제 달리기 하듯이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아 돌아 점프! 왼쪽 보고 무릎 굽혀 살짝 공 폴짝! 오른쪽 보고 다시 한번 살짝 공 폴짝! 다시 제자리에서 빙글 빙글 돌아 돌아 손을 아래부터 돌려 돌려 돌려서 온몸을 쫙 피며 크게 폴짝! 구령에 맞춰 다시 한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. 돌고 하나, 둘, 셋, 넷. 점프! 반대 점프! 돌고 하나, 둘, 셋, 넷. 두 팔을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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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리 크게 점프!
Ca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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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n. I can do it, can, can. 우리는 할 수 있어. 즐겁게 뛰어놀자. Oh yeah!
신나는 어린이 체조는 킨더 플러스 스포츠와 대교 어린이 티비가 함께합니다.